거는 진짜 창조하는 사람들이 크리에이터예요. 저는 이런 뭐, 뭐 크리에이터라는 걸 뭐 아무나 이렇게 쓰는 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 어, 저는 이렇게 뭐 의상을 매치할 때도 아무도 이제 쓰지 않는 그런 색들을 막 조합해서 어, 매치하려고 노력을 해요. 어, 이런 거는 뭐 어떤 뭐 디자이너들을 들을 보더라도 제가 하는 그런 스타일과 패턴을 따라할 수는 없습니다. 근데 이건 뭐 저의 감각이기 때문에, 저의 뭐 피부톤이라는 거, 제가 또 얼굴이 누리끼리 하기 때문에 음, 백색 코디를 하지 않아요. 크림톤을 하려고 하고, 이왕이면 되게 막 상대방이 안 입고 막 버리는 그런 색들을 좀 제가 어, 괜찮은 소재면 제가 이제 가져오려고 노력을 합니다. 근데 확실히 이제 제가 피부가 누리끼리 하니까 옷이 막 아이보리라든지 이렇게 좀 누런색 쪽으로 하게 되면은 얼굴이 포인트가 막 살아요. 피부가 톤이 좋아 보여요. 그러니까 피부가 이렇게 좀 이렇게 어, 붕 뜨지 않는다는 거죠. 좀 이렇게 가라앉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이제 색상에 대한 그런 이해도, 그러니까 뭐 기본적으로 나의 뭐 피부톤이 웜톤인지 쿨톤인지를 먼저 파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뭐 웜톤의 경우는 이제 매치를 할 때 다 눌러줘야 돼요. 모든 색깔을 다 눌러줘야 되는 어, 그런 부분들이 있죠. 어, 어떻게 보면 저는 이제 비비드 컬러를 거의 안 쓰는데 아주 뭐 빨간색, 뭐 파란색, 이렇게 색깔이 진한 색이라든지 뭐 민트색이라든지 이런 색깔을 쓰게 되면은 저 자신이 너무 유치해 보입니다. 근데 이게 사람이 되게 웃긴 게 유치해 보이는 사람들이 이제 탁, 탁색을 써야 돼. 탁색. 탁색이라고 해서 이제 뭐 그 수채화를 이제 하던 사람들을 보면은 색깔을 이렇게 막 어, 색깔 자체로 만드는 게 아니라 그 검은색을 써, 써갖고 항상 이제 그라데이션을 넣죠. 그라데이션을 넣어갖고 약간 어두우면서도 분명히 색깔 자체는 좋은 색은 아닌데 어두우면서도 이제 조화롭게 이제 싹 스며들죠. 그래서 이제 개인적으로 제가 되게 좋아하는 그런 이제 의류 색깔들은 뭐 올리브 그린이라든지 어, 아이보리, 뭐 크림 화이트 같은 색을 되게 좋아하죠. 같은 이제 파란색이라도 다 이제 좀 색깔을 눌러주는 쪽으로 선택을 하려 합니다. 근데 사람마다 이제 피부톤이 좋은 사람들은 옷을 눌러주면 우중충충하는데, 저처럼 이제 얼굴 피부톤이 우중충한 사람들은 색깔을 눌러주면은 오히려 얼굴이 좀 더 화사해져요. 이게 어떻게 보면 되게 웃기죠. 어, 이런 부분들을 이제 참고하시고, 어, 결국에 이제 우리가 이제 그 패션의 그 가장 중요한 이제 그 어, 출발점은 이제 핏이죠. 내가 이제 옷을 입고 있고, 어, 활동하는데 지장이 없어야 돼요. 편해야지만 계속 유지할 수 있다는 거죠. I'm from Argentina.
어쨌든 이제 제가 그래서 지금 이제 현재 요즘 이제 제가 추구하는 그런 색들이 세 가지가 나오는데, 올리브 그린, 그리고 이제 그 버건디색, 어, 그리고 이제 아이보리 쪽으로 옷을 좀 수집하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그, 어, 바지 같은 경우도 이제 올리브 그린에 뭐 여러 뭐 chino 팬츠 같은 게 있죠. 그러니까 이런 이제, 어, 옷을 이제 배열을 하게 되면은 좀 이제 과한 꽃무늬라든지 뭐 이렇게 좀 우리가 느낄 때 유치하다고 생각하는 것들, 뭐 그런 색들이 사실 올리브 그린이 많이 잡아줘요. 모든 그 꽃을 봐도 어, 줄기라든지 이런 뿌리들을 보면 올리브 그린이 굉장히 많이 있죠. 그래서 자연을 통해서 우리가 매치할 수 있는 거예요. 나무를 딱 보면은 그 기둥이 갈색이지 않습니까? 식물을 보면은 막 올리브색이고, 그러니까 이런 것에서 이제 우리가 어, 안정감을 얻을 수 있던 그런 이제 옷 배열을 통해서 꽃이 필 때는 꽃이 뭐 노란색도 있고 핑크색도 있고 여러 가지 뭐 다양한 그런 이제 색이 있는데, 저는 어떻게 보면은 옷에 있어서 그 넥타이라는 것은 꽃과 같다라고 봐요. 음. 하나의 이제 포인트가 되는 거죠. 어, 뭐 다양한 그런 시각으로, 어, 우리가 의류를 접하게 되는데, 음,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내 자신의 얼굴이 결국에는 내 얼굴을, 어, 붕 뜨지 않게 얼굴을, 얼굴에 대한 이미지, 배경을 만드는 거죠. 옷이라는 것은. 그러니까 배경을 그런 만드는 과정에서 조합을 통해서 내가 나의 직업과 그리고 일상생활에서 생활하는데 불편함이 없게 잘 매치하면서 하루하루 이제 즐겁게 나아가는 거죠. 저 개인적으로 요즘에는 그 의류에 대해 굉장히 욕심이 많은데, 버건디 색 타이를 굉장히 지금 수집하려고 노력합니다. 버건디색, 뭐 체크 무늬, 뭐 다트 무늬, 어, 뭐 다양한 무늬들이 있죠. 음, 그런 이제, 어, 무늬 중에서도 또 이제 소재가 이제 린넨 소재 개인적으로 제가 주로 좀 추구하려고 노력하고 있고, 린넨은 아무래도 좀 이제 라이트하게 가야 돼요. 근데 밝다기보다는 색깔이, 어, 톤 다운 됐지만 이제 색의 이제 농도가 좀 이제 줄어들죠. 이렇게 여름으로 갈수록 이제 그 타이의 농도가 연해지고 겨울로 갈수록 농도가 이제 진해지죠. 농도의 뭐 차이라고 볼 수 있고, 이렇게 전반적으로 어, 웜 톤은 톤이 좀 다운된 것들, 자, 다크한 그런 색으로 가는 게 굉장히 좋다는 거, 어, 그런 것들을 많이 느낍니다. <clears throat> 어, 아무쪼록 오늘 이제 방송 여기까지 했고, 앞으로도 계속 이제 저는 이제, 어, 식단 관리 그리고 이제 의류에 대한 그런 방송을 계속 해나갈 겁니다. 음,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 아무쪼록 여러분도 그 일상생활에서 어, 참 뭐 다양한 그런 뭐 자기 표현이 있어요. 뭐 말로도 표현하고, 근데 가장 중요한 건 사람과 사람과의 만남에 가장 중요한 건 첫인상이기 때문에 여러분의 첫인상을 더 음, 고급스럽게 만들기 위해서는 나한테 맞는 그런 톤의 옷을 고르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그런 결론을 내리면서 오늘 방송 여기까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그 좋은 그런 운을 얻어가시길 바라면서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할게요.